안녕하세요, 김현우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경사지 퍼팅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시간에 우리가 첫 번째가 거리, 두 번째가 거리, 세 번째가 방향이라고 레슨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슬라이스 lie가 굉장히 심한데 이쪽에서 보시면 저 같으면은 여기 지금 홀컵 한 4개 정도를 봐야 할 것 같아요. 카메라에는 잘 잡히는지 모르겠지만 경사가 이쪽이 굉장히 높고 이쪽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부분에 공을 세운다라고 생각을 해야 왼쪽으로 딱 흘러서 들어갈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lie를 잘 봤다 하더라도 내가 터치가 너무 세다면 이 부분으로 많이 흘러가겠죠. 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한 4개 정도를 보고 퍼팅을 홀컵 4개 정도를 보고 이렇게 짧고 왼쪽에 탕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 자, 근데 제가 뭐 이거를 지금 뭐 넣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 이 슬라이스 lie에서 퍼팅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자, 슬라이스 lie는 저희가 보통 일반적인 퍼팅을 하시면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이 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이 계속 내려가죠. 자, 이럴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 평소 어드레스보다 체중을 약간 뒤꿈치에 놓는 겁니다. 체중을 살짝 이렇게 뒤꿈치에 놓는 거예요. 왜? 뒤턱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중력으로 인해서 앞쪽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뒤꿈치 쪽에 두시고요. 그리고 스탠스 폭도 살짝 한 폭 정도만 넓게 해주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손목을 살짝 낮춘다. 손목을 낮추면 여기 보시면 채끝이 살짝 들린다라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일반적인 그냥 셋업을 하시고 퍼팅을 하시면은 공이 우측으로 많이 흐르지만 이렇게 손끝을 내리고 하시면 toe가 들려있기 때문에 채가 살짝 이렇게 닫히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 lie를 조금 무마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체중은 뒤꿈치 그리고 toe를 들어준다. 이 부분을 포인트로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훅 lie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카메라상에 역시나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오른쪽은 굉장히 높고요. 왼쪽은 굉장히 좀 낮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저라면은 역시나 홀컵의 우측에 한 3개 정도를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공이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그냥 다이렉트로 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경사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그 슬라이스 lie에서는 좀 설명을 못했는데 목표물을 홀컵을 보시면 절대 안 돼요. 홀컵을 보실 게 아니라 꼭 오른쪽 내가 치고자 하는 곳을 목표로 잡으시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목표가 두 개가 있는 거죠. 이 부분으로 쳐서 이 부분을 흐르게. 자, 방법은 아까와 반대로 하시면 돼요. 발끝 내리막에서는 아까 체중은 뒤꿈치에 두고 toe를 들어달라고 했죠. 스탠스 폭은 조금 넓혀주고, 그러면 이거는 스탠스의 변화를 주진 않아요. 하지만 퍼터는 약간 조금 짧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체중을 앞꿈치 쪽에 두는 겁니다. 이렇게 앞꿈치 쪽에 두시고요. 그리고 이 손끝을 살짝 올려주시는 거예요. 평소대로 하다 보면은 이렇게 채가 닫혀서 왼쪽으로 빠질 수 있는 여지가 많이 있고, 체중도 뒤꿈치에 있으면 역시나 당겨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손끝을 들어주고 체중은 약간 앞쪽에 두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중은 앞꿈치, 손은 약간 들어주고 퍼터는 조금 짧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들고 체중은 앞쪽 쳐주고, 네, 이런 식으로 퍼팅을 해주시면 경사지, 슬라이스와 훅을 잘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지금 비가 오게 돼서 제가 영상을 벙커샷에 대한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사람 오는 거야? 티 박스야? 지금 오는 거야? 5분? 가자. 뭐야, 내가 너무 레슨 못했다 오늘.